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비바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블루레몬입니다.
네, 오늘은 제 친구 블루레몬님과 처음으로 방송을 찍습니다. 네, 아직 아직 쟤는 쟤는 마크를 못해요.
음!
<laughs> 마크 못해 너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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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, 빠, 알았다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근데 장난이고요. 그냥 쟤는 아직 마크를 못해요. 네? 아니, 그, 그 소리가 아니야. 그 소리가 아니야. 그 소리가, 그 소리가, 그 소리가 아니야.
음! 네.
네, 오늘은, 네, 마인크래프트, 네, 메가 드로퍼 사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침대 쓰지 않을게요. 그러면 엠씨피 달고 나왔거든요. 레벨 일 뭐냐? 퍼스트 스트라이크.
브레이크?
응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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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<laughs> 아니죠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아니죠?
이거 내 실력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맞는 것 같은데.
일단은, 일단은 스폰 포인트죠. 스폰 포인트 설정해. 이거는 또 하는 법이 있어. 일로. 아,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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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? 어? 아니, 아니. <laughs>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쓸데없는 오, 야.
저기요?
<laughs> 쓸데없는 오해야.
<laughs> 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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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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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뭐, 아, 진짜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.
네.
자.
설마. 아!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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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유, 아.
아, 컨트롤이 안 된 거야.
진짜 노답이네요.
아, 진짜, 진짜, 진짜.
<laughs>
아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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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진짜 뭐 하시,
아, 뭘 앞에 갔잖아, 어쨌든.
아, 이건 뭐죠?
아, 네가 한번 해볼래? 아. 차차차차차차차차차.
오클래스?
내가 더 어려운 거란 말이야. 그래요? 여기를 버튼 눌러주고요. 모드가 없어도 진짜 신기해요.
<laughs> 그러니까.
죽고요. 죽고요. 그러면 이게 깨진 게 돼요. 레벨 이 가면. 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아. <coughs> 아니죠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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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닐 거야, 아닐 거야, 아닐 거야.
아닐 거야, 아닐 거야, 아닐 거야.
아닐 거야. 이거 내 실력 아닐 거야. 내 실력 아닐 거야.
누구 실력이야?
음, 네 실력이야.
내가 하지도 않는데?
그러게.
왜 내 실력일까?
아, 아, 아,
아, 지금 뭐 하시는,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 잘한다면서요. 어!
아, 아니야. 이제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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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망할 블럭. 에이, 에이, 에이!
아, 아, 진짜 그 컨트롤, 깐트롤이 앉아서 그 깐트롤이.
자!
와우. 이게 진짜 실력.
그래, 네 번만이?
다섯 번만이거든요?
다섯 번만이야? 버튼 누르고 죽어줍니다.
다섯 번만 더 하면 여섯 번 한 것 같은데.
<laughs> 음, 일단은 에, 에, 가자 그냥.
음, <laughs> 아닌가?
아, 스폰 포인트 설정해 주고요. 삼 단계인데 삼 단계가 어려워요.
안 보이는데?
플레이해 봤는데 아 이게 이게 플레이해 봤는데 진짜 삼 단계가 어려워.
안 보이는데?
그러니까 어렵단 말이야.
아닌 것 같은데.
음.
아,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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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뭐, 못하는 것 같은데. 아니, 나, 난 드로퍼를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 가지고. 어디에 안 보여. 어?
아,
보셨어요?
내가 못한 건가?
<laughs> 보셨어요? 어? 보셨어요? 클래스? 못하는 거다. 뭐지? 초보가?
아,
음, 음,
아니 뭘 몇 칸밖에 없잖아 솔직히. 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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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인정, 인정. 이게 쉬운 건 좀 아니에요. 이걸 옆으로 모서리로 가야 되네.
타타타타타타타타 컨트롤. 누가 있는 것 같았어. 아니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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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보지 마, 무서워.
<laughs> 응?
아, 이게 어렵단 말이야. 네가 아까 잘하니까 깨봐. 한번 깨봐.
깨봐? 아이, 깨봐, 레몬 나. 레몬 맛있던데.
아, 오늘 블루 레모네이드 마신다. 야금야금.
음, 나도 블루를 좋아하는데. 내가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산 거야.
비버는 못 먹지롱. 아, 아, 이제 이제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
저기 있는 비버는 뭘까? <laughs> 저기 있는 비버는 뭘까?
어? 비버 아니야, 라이온이야. 카카오 프렌즈 몰라? 헬로 라이언?
말, 아, 저 라이언이었어? 응, 비버인 줄 알았네.
아니 왜 다 나야?
<laughs> 너 비, 너 비버잖아.
인생이 인생이 비버야 나는?
<laughs> 응.
점프.
아, 좀 해봐! 못 깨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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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내 진짜 실력 보여주지.
음?
차차차.
음?
아니 못하겠단 말이야 진짜.
어? 아, 진짜. 아, 못 깨. 아, 근데 그러면 저쪽, 저쪽 뒤로 가서 깨봐.
너 가기 좀 귀찮아. 한번 가볼까?
가서 깨봐. 그럼 될 수도 있어.
응. 나?
아, 대박인데? 이거 한번 가보자. 사 단계부터 깨줘, 그러면. 사 단계는 하는 법 알아. 하고, 채운 다음에. 하면 쉬움으로 해서 잘 채워줘요. 할 줄 알아, 할 줄 알아.
<laughs> 할 줄 아는 거지?
할 줄 알아, 할 줄 알아, 할 줄 알아.
할 줄 알지?
할 줄 알아, 할 줄 알아. 해봤어, 내가. 어? 해봤어, 해봤다고.
네.
아, 진짜 해봤어, 해봤어, 해봤어.
해보자, 인정.
아, 진짜 나 이거 다 깼어, 진짜.
근데 삼 년이 왜 이렇게
어? 아, 삼 단계는 친구가 깼으니까.
<laughs> 아, 지금 뭐죠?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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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거의 다 왔잖아.
지금 거의 다 알았는데. <laughs> 아니야, 두 칸이, 두 칸이나 남았는데.
네가 해봐! 얼마나 어려운데! 드로퍼가 얼마나 빡치는 건데. 근데 나 왜 하고 있지?
근데 오늘 왜 드롭으로 하는 거지? 맨날 막 아니,
아니, 아니, 여기서 멈추고 가야 되는데.
오, 이번에도 그게 떨어져.
자,
와우! 사장님 끝내.
사 단계 내가 한, 내가 한 서른 번 했어, 저번에.
<laughs>
왜 하필 서른 번일까? 서른한 번이면 돼.
아, 지금, 좀 <laughs>
<laughs> 아, 뭐야, 갑자기 뭔가 없어진 느낌이야.
기분 탓일까?
간다, 간다, 간다!
못 간다. 그냥 해봐, 그냥.
오, 호도도도도도도.
그냥.
그냥 해보라며.
그냥 해봐.
그냥 하고 있어.
아? 아, 내일 할래? 내일 성공할래?
어,
<laughs> 언제까지 성공? 언제 할래? 너 이거, 너, 너 이거 삼십 분 동안 이것만 할 수도 있어.
어, 아, 잠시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안 할 거야? 안 할 거야?
<laughs> 안, 안 할 거지.
안 할 거야? 이거 용암 뚫고 가면 돼. 이게, 이게 신기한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무적을 키겠습니다. <laughs> 아, 한 번만 봐줘요.
<laughs> 아, 그래. 그래. 인정.
됐어. 됐어, 깬 거야! 오, 뭐, 뭐. 박수 안 쳐?
와!
<laughs> 아하하하하.
<laughs>
아니, 박수.
참으로 쉽겠다.
아우, 어우, 어우야, 어우야, 어우.
응. 우리 팀이 떨어지면 안, 안 죽잖아.
끄면 되잖아. 서서 안 죽으면 끄면 서서 죽으면 그러면 용암 뚫려요. 완전 신기하지?
잘 만들었네. 뭐, 모두 아니야? 모두, 모두 같은데?
해외 서비니까 그렇지. 이걸 redstone이니까. Redstone. 회로 완전 복잡하게 연결해놓고 용암 여기서 흐르게 한 다음에, 오, 발사기 있네. 나는 봤다!
죽겠다. <laughs>
안 죽어, 안 죽어. 어, 내가 누군데?
어, 너 정, 너 비버잖아. <laughs>
<clears throat> 오늘 비모 씨가
이름 공개?
이름 공개를 하려고. 잠시만요.
원래 브이제이는 다 이름 공개 하잖아. 도티도.
브이제이가 아니라 비제이야.
응. 그래, 너 <laughs> 못생겼잖아.
브이제이 특공대도 아니고. 완전히 다르거든.
아, 저 찌지.
<laughs> 직업 이름이 다르거든, 완전히.
아, 미안해.
그냥 케이크.
아, 진짜 아깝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거는, 이거는 세 번만 할게. 어, 잠시만, 잠시만, 세 번만 할게.
너 한 번, 한 번, 한 번 남았어, 한 번 남았어, 한 번 남았어.
세 번만 할게, 세 번만 할게, 세 번만 할게, 세 번만 할게, 세 번, 세 번만 할게.
아, 아직, 아, 아직 한 번인 걸로, 아직 한 번인 걸로.
시간을. 아, 그래, 그래. 이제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이야, 한 번이야, 한 번이야, 한 번이야, 한 번이야.
두 번, 두 번.
한 번이야. 어, 잠시만, 아까 감 잡았는데, 분명.
응?
그러면 이걸 앞으로 가야겠네. 그러면 이거를 앞으로 갔다가 여기로 가서 컨트롤
세시간 깜짝이.
눌러주고요. 어느 때와 같이 죽어줘.
아, 그래.
육 단계. 육 단계는 쉬워요. 이거를, 이거를요.
아, 아, 이거 주민 좋아하겠다.
이거, 어? 어?
주민들 좋아하겠다. 여기 살고 싶을 거야.
아, 아, 응.
근데 왜 주민들 왜 나머지일까? 에메랄드 좋아서 왜 에메랄드 안 주지?
에메랄드 없잖아. 우리가 에메랄드를 주고 걔네가 다른 그걸 주는 거야.
아니, 아니, 그, 일단 그, 아, 아니, 노치가 그렇게 만들면 되잖아.
오, 슬라임 블럭인데!
이거 좀 바본가 봐. 그거 우리만 에메랄드 손해 안
뭐지?
어, 가요!
초.
오! 나, 나, 난 저번 들어볼 때 애들이 한번 애들이 만들어준 걸 깨보고 있었는데, 아, 애들이 만들어준 거.
너 안 해봤다며. 안 해봤다며. <gasps>
아니, 애들이 만들어. 아.
감히 나한테 거짓말을 해.
네.
감히.
애들이 만, 애들이 좀 어려운 거.
감히 나한테 거짓말을 한단 말이냐?
뭐야?
어, 어, 왜 안 자지? 자야지.
잘 자.
진짜 자야지.
잘 자.
응?
응? 음.
또, 또, 또.
이거 뭐 어쩌는데? 뭐가 뭔지 모르겠어.
아니야, 나 이거, 나 이거, 나 이거 세 번만에 깼어.
응? 지금 왜 세 번만 느꼈죠?
그러게.
안 보인다. 야, 이거, 야, 이거 좀, 발 좀 켜봐.
실력이 다른가 봐. 어? 진짜.
좀, 너무 밑에 있잖아.
여기 있구나.
어, 켜는데?
최대야.
너무 어두워.
오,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.
응. 응. 야, 세상 왜 이렇게 큰 거냐?
시야 너 켰잖아.
시작했구나.
왜 이거 줬어? 가디 크기, 가디 크기.
시야 범위구나. 시야.
네, 이, 아, 됐다. <laughs> 뒤지는 줄 알았어?
이게 맞.
아, 그냥 양투시 먹어, 그냥 양투시. 너무 안 보여, 너 안 보여서 그런 것 같아.
먹는 거 아니야, 여기서. 아니야? 야추가 뭐였지?
그죠?
이거, 어, 플레이.
밝은 게 좀, 밝은 게 좀 되네.
밝은 좀 되네. 어, 잠시만, 야추 없어져.
죽으면 없어지잖아.
아, 안 죽을 수 없잖아!
빨리 깨면 되지, 야채 먹었을 때.
너는 깨니.
나는 못해도. 나, 난 너 잘하는 줄 알고.
아, 아, 아.
안 걸리다, 안 걸려. <clears throat> 어, 아, 안 걸린다.
걸려라, 씨. 아! 아니, 안 되겠어요. <clears throat> 네.
<laughs> 비밀은 지키겠습니다.
비번이가 비밀을.
네, 이, 이, 이분은 우리 반에서 아직 계시는 음, 비버 씨를 만나고 계십니다. <laughs> 이거, 이거 스테이지가, 이거 스테이지가 겁나 많네.
나 진짜 아재개그 신인데. 어, 그러니까 이게 한 이십까지 있을걸요, 아마도.
음.
바람, 바람 걸려.
<laughs> 너무 못 깨는 것 같아. <laughs> 너 이거 몇 번 만에 깼었어?
이거 한 서른 번?
서른 번이면 서른 한 번 안 돼?
<laughs> 서른한 번째 깬 거야.
<laughs> 안 되지? 그래? 아, 그, 그, 그.
우리는 자꾸 게스트를 출연시키고 있다.
<laughs> 아, 아, 그럼 그 사람은 축복받은 거네?
그러면 다음번에 완료하도록 하죠. 그럼 이만.